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기아 올뉴K7 하이브리드 2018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아 올뉴K7 하이브리드 2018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2018년 9월이고 먼저 후드와 앞그릴, 앞범퍼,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전방 카메라와 전방 라이더 센서, 주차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LED, full LED 헤드램프와 LED fog lamp 장착되어 있고 휠은 모두 17인치 알루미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기스 없이 깨끗하고 앞 타이어 트레드, 네, 한 60에서 70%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뒷휠 상태 깨끗하고 뒷타이어 트레드, 네, 앞 타이어만큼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고 하이브리드 레터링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로 열려 있고 뒤에 트렁크 공간, 네, 보시는 것과 깨끗이 비어 있고, 네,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네, 배터리 장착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잘 닫힙니다. 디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휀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휠 타이어 상태, 네, 깨끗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먼저 보겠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버튼 들어가 있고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코레일 스피커 들어가 있고 시트는, 네, 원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이 켜졌습니다. 계기판 EV 모드 작동 중이고 실주행거리 69,900km, 네, 무사고 차량입니다. 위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네, 센터피시 같은 경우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네, sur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밑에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11V 시가잭과 AUX USB 단자 들어가 있고 11V 시가잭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 같이 EPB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열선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뒷유리, 전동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우측은 스마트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에 계기판 조명 밝기와 후측방 차선 이탈, 네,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고 주유구 전동 트렁크, 미끄럼 방지 VDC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동승석과 2열 시트, 네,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뉴 K7 하이브리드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4기통 2400cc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휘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까지 차량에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아 K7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 같은 경우는 3,733만원 지금 나와 있었고, 노블레스 같은 경우는 3,870만원, 외관 같은 경우 full LED 헤드램프와 LED fog lamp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보와 후방 교차 충돌 경고등 들어가 있습니다. 동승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전동식 safety power link, 그러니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는 컴포트 2 80만원, around view 모니터링 80, 코렐 프리미엄 사운드 팩 105만원, 헤드업 디스플레이 100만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블레스 스페셜 같은 경우는 4,118만원 들어가 있고 코렐 사운드 105만원, around 모니터 view 80, 프리미엄 화이트 색상 같은 경우 95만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는 컴포트 2 같은 경우는 운전자 메모리 시스템 들어가 있는 거고, 기본 드라이브 와이저라든가 이거는 기본 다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기아 올뉴 K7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2018년식 등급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도권에 총 8대 검색되어 있고, 가장 키로수 짧은 것 같은 경우는 8,000km, 2,190만원 제시되어 있고, 키로수 많은 것 같은 경우는 20만 km 검정색 1220 있습니다. 이거는 성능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키로수 짧은 거 55,000km 흰색 인천 서구에 있고, 차량 번호 4323번 차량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기본 스마트 크루즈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17인치 휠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그래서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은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는 차량, 용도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올량호 맡은 차량이고 2190, 65,000km, 파란색, 인천 서구 1810만원 올라와 있습니다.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에 리어 패널 교환 있는 사고 차량 뒷쿼터도 교환 있습니다. 사고 차량이고 1800, 68,000km 흰색 2170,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69,000km 검정색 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5920 차량이고 옵션 풀옵션 69,000km. 보시는 것 같이 시트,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전방 파선 들어가 있고 헤드업 HUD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차선 이탈, surround view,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은 뒷도어 하나하고 후드 단순 교환 2개 있고 세부사항 올량호 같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깨끗합니다. 2150, 14만 9천 킬로 2000, 17만 킬로 1500, 20만 킬로가 1220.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고 있습니다. 뒤에 리어 패널 교환 있고 인사이드 판금 뒤쪽에 쿼터 교환 있습니다. 세부 사항은 실린더 헤드에 미세누유 하나 찍혀 있고 사고 차량 1220. 네, 이상으로 기아 올뉴K7하이브리드 2018년식 노블레스 등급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